이 욥이라는 사람은 퍼내면 퍼낼수록 맑은 물이 나오는 거지. 자기도 모르게 말을 고백하는 것이. 예, 뭐라고 고백하냐? 왼쪽에서 일하신다는 거야. 이렇게 왼쪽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은 자기가 느끼지는 못해.
아멘.
앞으로 가도 뵈지 못하고 뒤로 가도 없는 것 같은 하나님처럼 느껴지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이 내가 느껴지지 않고 보이지 않을 때라는 거예요. 근데 그 때가 왜 우리에게 필요하냐? 그때가 필요한 이유는 나, 나의 가는 길을 주님이 아시는데 나를 단련하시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른쪽으로 일하시는 하나님만 느낄 때가 좋은데 그때가 없고 왼쪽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잠잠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나를 정금처럼 순금처럼 단련하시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구름이 해를 가려도 하나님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져도 감정 버리고 뭐예요?
아멘.
말씀을 쫓아야죠. 이렇게 우리가 열정과 감정이 신앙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네. 우리가 열정과 감정을 넘어서면 뭐가, 뭐가 되는 거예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아버지 뜻대로 하면요, 십자가가 보이는 거죠. 십자가가 보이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아멘.
왼쪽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보이는 거야.
아멘.
그래서 그 왼쪽에서 일하는 하나님이 보일 때 십일 절에 보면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따라 따랐으며, 바로 따랐으며. 이렇게 우리가 길을 잃어버려요. 왜 잃어버리냐? 말씀을 잃어버릴 때 길을 잃어버리거든요. 동방 박사들이 별을 잃어버렸을 때 길을 잃어버렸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요, 걸음을 바로 따라가는 것은 어디에 있냐? 우리 길이 지켜 치우치지 아니할 때. 우리가 치우칠 때는 뭐로 치우쳐요? 감정에 치우친단 말이에요. 감정에 치우쳐. 제가 어제도 사무엘상 이렇게 묵상을 했는데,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은 이 다윗 왕이 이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기 전에 사울을 만나는, 사울 왕을 만나는 사건이 나와요. 근데 제가 다윗 왕을 이렇게 묵상해 보니까 다윗이 그 시 이십삼 편에 이렇게 보면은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셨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평가할 때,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 평가할 때. 근데 우리, 우리는요, 대부분 이, 이, 이 이야기를 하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해를 당할 때 하나님 뭐 했습니까? 그 이야기를 먼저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의 이야기가요, 앞뒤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해요. 근데 하나님 내 인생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셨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해를 당할 때 주님 뭐 하셨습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게, 이게 인생이 밝음과 어둠이 있잖아요. 근데 왜 다윗이 위대한 사람이냐면 하나님에 대한 추억이 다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추억이요. 어, 추억이 있어요. 하나님의 추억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 추억이 있어. 그래서 다윗은 항상 선택을 하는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헤매고 있을 때는 하나님과 깊은 독대를 하면서 하나님과 풀고, 사람한테 이야기를 할 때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해요.
아멘.
근데 우리는 이게 반대야. 하나님 앞에서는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세요 하고 막 땡깡 부리고 울고, 사람 앞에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헤맬 때 이야기를 막 하는 거야. 우리가 이게 목사님들 보면 설교를 하다가 길을 잃어버릴 때 보면 자기 고통받았을 때, 자기 상처받았을 때 힘든 이야기를 막 쓴뿌리가 나오는 목사님 있잖아요. 그처럼 다윗은요, 쓴뿌리가 없었겠어? 있었겠죠. 있었어. 근데 사울왕한테 가서, 아, 내가 말입니다. 어, 이새의 막내 여덟 번째 아들인데 우리 집은 어떻게 일곱 번째 아들밖에 없는 걸로 취급을 해서 아, 사무엘이 왔는데 나를 초대도 안 하고 어, 막내를요, 어, 그 뭐 품삯을 조금 줘가지고 어? 양치는 사람인데 하루 맡길 수도 있는데 저보고 양을 치래요. 그리고 저는 사무엘 얼굴도 못 봤어요. 뭐, 형, 첫째 형, 둘째 형, 셋째 형 뭐, 뭐 막 만나서 막 기도도 막 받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인데 저 못 봤어요. 제가요 얼마나 불쌍한 사람인지 몰라요. 우리 엄마가 천인지요. 우리 아버지는요 생각도 없는 인간이에요. 내가요 우리 아버지한테 버림받았어요. 형들이요. 나는 사람 취급도 안 합니다. 그래. 그러면 사울 왕이 뭐라고 그랬겠어? 야, 너 들어가 있어. <laughs> 그랬을 거 아니야? 근데 다윗은요 거기에 가서 누구를 설득해? 골리앗을 쓰러뜨리기 전에 사울을 설득해야 되잖아. 사울을. 근데요, 내가 사자를 만났는데요, 곰을 만났는데요, 나의 하나님이요 지팡이와 막대기로요 나를 보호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사자의 입을 찢고요, 곰을요 물매로 쓰러뜨렸습니다.
네. 아멘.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하나님을 욕하는 할례받지 못한 그 공, 공 같은 놈들, 그 어? 사자 같은 놈들, 내가 그 골리앗 쓰러뜨릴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 이름으로 전쟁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사울의 믿음이 들어가고 있잖아. 사울이 들어가고. 그럼 네가 나가라 그러는 거잖아. 그래서요 항상 여러분이나 저도 명심해야 돼요. 저도 어제 제 설교를 몇 번 들어봤어요. 몇 번 들어봤는데 이거죠. 하나님 앞에서는요 쓴뿌리 이야기해도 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는데 아이 푸른 초장이라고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 하나님 앞에서는 괴로우면 괴롭다, 힘들면 힘들다, 고통스러우면 고통스럽다 해도 돼. 그런데 사람 앞에서 무슨 이야기해야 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를 하나님에 대한 추억을 이야기해야 돼.
아멘.
근데 이게 사람들이요 반대로 얘기하는 거야. 반대로 얘기해갖고 아니 싸움을 돕는 자거든. 막 수천 명이 싸우면 되잖아. 그런데 왜 일 대일로 싸우잖아. 골리앗과 다윗이 싸우는 거잖아. 이건 싸움을 돕는 자는 뭐야? 선봉장은 항상 뭐야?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거잖아.
아멘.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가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전쟁 여호와께 있다. 이런 사람이 나가야 되는데, 아 제가 말이에요. 내가 어렸어요. 부모님께 버림을 받아갖고요. 예, 사무엘이 왔는데 나 초대도 안 하고요. 음, 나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아버지 봤습니까? 그런 아버지 봤어? 그런 형들, 싸가지 없는 그런 형들 봤습니까? 그러면 아버지가 그렇게 말해도 아이고 그래도 어, 다윗이 뭐 어? 이복 동생인지 그러더라도 아이고 그래도 그래도 아버지 아, 자식인데 그래도 그 유명한 사무엘이 오는데 그래도 어, 안수기도 받게 어, 어, 품삯 한 좀 줘갖고 어, 그래서 다윗을 그냥 오라고 그래야지. 어떻게 의리 없이 그냥 아버지 배에서 나온 자식인데 그렇게 안, 안 돼요. 형들이 말려야 된대요. 형들이 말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러고 있어봐. 그러면 안 그래도 골리앗 앞에 생각 두려워갖고 뭐 타는데 그 사람이 와서 아이고 내가 억울합니다 하고 신세 한탄을 하고 있어봐. 얼마나 그 사람을 보고 옥쟁이 무너지고 자존심이 상하고 진이 빠지겠어. 그래서요, 이 혀가 이 하나님 앞에서요, 혀가 승리해야 돼.
아멘.
혀가 승리해야 돼.
아멘.
이게 혀가 승리하려면 뭐예요? 생각이 승리해야 돼.
아멘.
그럼 뭔 승리를 해야 되냐면 우리가 기억을 이렇게 꺼냈을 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랬잖아요. 근데 왜 그 이 절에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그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이끌어간다, 그 말이 왜 먼저 나오냐면 우리가 뭔 이야기를 신앙을 고백을 할 때 어디 누구 앞에 섰을 때 사자와 곰 앞에서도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여호와 이름으로 나는 이겼습니다. 이 승리의 고백을 해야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아, 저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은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삶을 사는구나 하는 그 믿음이 생기는 거지.
아멘.
그 믿음이 없는 사람한테, 삶의 기초도 없는 사람들한테 솔직하게 얘기한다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막 이야기해봐. 막 그냥 호의로 울고 막 고독하고 음, 아파하는 이야기 해봐. 그 이야기 듣고 시험에 들지. 시험에 들어. 그리고 그 시험에 들고 뭐 힘이 약해지겠지. 그래서 우리가요 반대로 사는 거야. 반대로. 하나님 앞에서는 심각한 이야기 안 하고 사람 앞에서 항상 심각하게 이야기하니까 뭐가 인생이 안 풀리는 거지. 그래서 다윗의, 저는 어저께 그 십칠 장을 묵상하면서 아 이게 답이구나. 나도 이렇게 말하면 되겠구나.
네.
내가 이렇게 설교를 하든 간증하든 뭔 간증하냐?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간증만 앞으로 하면 돼.
아멘.
그리고 그러면 아, 목사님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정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마음 아프고 힘든 거는 주님만 아시면 돼요.
아멘.
주님, 그건 주님과 나만 알면 돼.
네.
그건 주님과 나와의 시크릿 가든 거야. 이게 내가 우, 우는 거는 사람 앞에서 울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서 우는 거고, 내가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사람 앞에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약한 모습도 하나님 앞에 보여주는 거, 내가 불쌍한 것도 사람 앞에서 동정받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동정하면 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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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뭐야? 왼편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아멘.
우리는요, 추억이 이렇게 항상 잔상을 보면은 결혼을 삼십 년 하면 좋은 날도 있고 슬픈 날도 있잖아요. 근데 항상 그 추억의 잔상을 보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를 먼저 쓰질 않아. 항상 당신 만나서 힘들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녔고 뭐 해를 내가 두려워했고 그 이야기만 막 하는 거야. 이게 수면에 막 올라와. 이게 쓴뿌리가 막 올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가정이 안 세워지는 거잖아요. 교회도 그래서 안 세워지는 거잖아요. 나라도 그래서 안 세워지는 거잖아. 그래서요, 우리가 순서를 바꿔야 돼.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의 목자면 뭐 부족함이 없어. 우리는 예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데 우리는 뭔 순서를 제일 먼저 갖다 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 하나님은 뭐야? 제일 먼저 기억하라.
아멘.
제일 먼저 기억해서 사람들 앞에 고백할 때, 간증하던 설교를 할 때 그 이야기만 해.
아멘. 아멘.
그 이야기만 하면 돼.
아멘.
내 삶이 얼마나 푸른 초장이었고 쉴만한 물가였는지만 이야기하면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울 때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힘든 거 그거 갖고 울면 돼.
아멘.
근데 사람이 반대로 말하면 안 되는 거지. 반대로 말하면. 이게 내가 울 때문에 사람 앞에서 울면 내가 처량해 보이잖아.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조롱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보면 누구 앞에 울어야 돼? 주님 앞에 울어야 돼.
아멘.
주님 앞에. 그랬더니 이제 이, 이 사람이 뭘 깨달았냐? 십삼 절 만에 그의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을, 마음에 하고자 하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렇게 이분이 뭘 깨달았냐? 하나님이 뜻이 왔다 갔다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일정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정해져 있어. 그리고 하나님은 이, 이 뜻을 돌이키는 그 막 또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명확하기 때문에 누가 돌이키면 돼? 내가 돌이키면 돼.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는 것이 뭐야? 이제 느껴지는 거죠. 하나님이 느껴지면 뭐예요? 힘이 오는 거야.
아멘.
하나님의 행하심이 보이면 뭐야? 그때부터요 확신이 생기는 거야.
아멘.
그때부터 뭐야? 용기가 생기고 그때부터요 마음이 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즉 내게 작정하시는 것을 이루실 것이라.
아멘.
누가 이뤄요? 주님이 이루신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아멘. 주님은 어떤 분이에요? 승리하신 분이에요.
아멘.
주님은 뭐야? 역전의 용사라라.
아멘.
그러므로 내가 그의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뭐예요? 근심과 마음의 걱정, 이 재앙의 탄식의 무게가 아니라는 거야. 이거는 세상 사람들이나 우리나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두렵고 떠는 대상이 지각에 뛰어나신 주님의 평강 앞에서만 떨면 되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넋두리를 떨고 한바탕 울고 나도 달라진 게 없잖아요. 마음의 근심과 걱정, 재앙의 무게가 똑같은데 우리는 그 재앙의 무게 앞에서 울었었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두렵고 떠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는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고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그러니까 주님이 뭐예요? 부르짖으라는 거야.
아멘.
부르짖으면 뭐가 보이는 거야? 응답하여 주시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육십 일 동안 어떻게 은밀하게 하나님께서 생명싸개로 우리나라를 쌓아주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를 우리가 뭐야? 부르짖으면 뭐야?
아멘.
갈 길을 밝히 보이시냐?
아멘.
보인다는 거야. 이렇게 이성계가 천삼백팔십팔 년에 우리가 알다시피 그 유명한 예, 위화도 회군을 했습니다. 위화도 회군했어. 위화도 회군을 했는데 예, 그때가 뭐냐? 고려가 사백팔십칠 년이 망하는 그 무렵이고 조선이 오백십칠 년 된 조선이 세워진 무렵이에요. 근데 사 년이라는 시간이 천팔백, 천삼백팔십팔 년에서 천삼백구십이 년까지 사 년밖에 안 걸리는데 이 기간 동안에 왕이 세 명이 죽습니다. 왕이 세 명이 죽어 막 그렇게 엄청나게 혼돈 시기잖아. 근데 이 사 년의 시기가 뭐야? 조선이 또 개국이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고려 사람들과 조선 사람들이 동시대에 섞여 사는 거죠. 이렇게 망해가는 고려를 보면서 슬퍼하는 사람도 있고 새로운 나라의 조선을 보고 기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요 해석하기 틀린 거예요. 망했다 생각하는 사람은 나라를 잃어버린 것처럼 슬플 수도 있고 또 새로운 조국이 건설되고 새로운 지도자가 선다고 생각하면 새로운 희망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긍정적으로 그냥 정신승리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긍정적으로 감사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왼쪽에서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아멘.
예, 이렇게 어둡고 캄캄한 이유는 하나님 보통 때는 오른쪽에서 일하시는데 왼쪽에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못 느낄 뿐이지 이 시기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셔.
아멘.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셔. 하나님의 이 한 뜻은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뜻을 정하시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이야.
아멘.
이것은 뭐야? 예, 믿으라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이, 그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뭡니까?
아멘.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아멘. 어둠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리는 게 예, 우리는 두려울 게 없어요. 하나님의 얼굴이 가려질 때만 우리는 두려우면 돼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은 뭐야? 항상 소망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요, 주님 얼굴을 보는 게 뭐야? 여호와께서 은혜 베푸시길 원한다 그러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아론의 축, 축도가 뭐야? 여호와께서 은혜 베푸시는 게 은혜고, 하나님이 그 얼굴을 내게 비춰주시는 게 은혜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이 가려지는 게 우리는 슬픔이지, 이 흑암이 고통이 아직도 이게 떠나가기 위해서 이게 이 태양이 이 그 뜨기 전에가 가장 어둡잖아요.
아멘.
그, 그 가장 두려워하고 어둠의 흑암이 진하게 임하는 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야.
아멘.
태양이 뜨기 전에 가장 어둡습니다. 그래서 흑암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두려워서 떨고 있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될까? 나라는 어떻게 될까? 대통령 누가 될까? 우리는 어떻게 살까? 너무 무섭고 두렵고 떨리고, 자영업자들은 어떻게 되고, 소상공인 어떻게 되고, 대기업은 어떻게 되고 걱정하잖아요. 잠을 이루지 못하잖아. 근데 우리는 두려워하는 것이 내 얼굴에 내 삶이 가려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뭐야? 햇빛보다 더 밝으신 주님 앞으로 나아가라는 거야.
아멘.
주님이요, 기회를 주시는 거야. 위기는 기회야.
아멘.
위기는 기회예요.
아멘.
근데 누구에게 기회입니까? 기도하는 사람에게 기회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만난 사람에게는 항상 기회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왜 위기를 줬냐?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더 단단하게 반석 위에 세우시기 위해서 기회를 주신 거죠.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뭐야?
아멘.
새 나라를 만드시려고 새로운 지도자를 통해서 새롭게 만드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